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이제 아주 많이 시술하고 있는 스킨부스터 캐비어 테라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병원 캐비어 테라피 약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. PDRN과 엑소좀이 섞여져 있는 약물 한 가지, 이걸 저희 이제 오리지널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PDRN 단일 성분으로 함량 이제 2.5%짜리 약물이 퓨어라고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PDRN 2%의 히아루론산, hyaluronic acid 1% 섞인 요 약물이 이제 저희가 플러스라고 하는데요. 이제 각각의 약물의 특징이 있습니다. 오리지널의 경우에는 미백에 굉장히 이제 좋은 효과를 내는 이제 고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퓨어는 염증을 진정시키면서 재생을 시키는 이제 그쪽에 특화가 된 약물이고, 플러스는 모공, 탄력, 이제 이쪽에 특화가 된 약물입니다. 그래서 플러스의 경우에는 시술을 받으시면 즉각적으로 전체적으로 피부가 굉장히 조여지는 느낌이 들면서 이제 모공도 좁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세 가지 약물을 다 이제 공통적으로 중심이 되는 성분들은 PDRN입니다. 대부분 스킨부스터라고 하면 가장 많이 이제 알고 계시는 약물이 이제 리쥬란이라는 그 약물인데, 리쥬란은 PN이 2% 들어가 있는 그 성분의 스킨부스터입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PDRN과 PN 차이를 설명을 드리면 둘 다 DNA 분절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보통 연어, 이제 그리고 철갑상어 여기에서 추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제 PDRN은 PN보다는 분자량 자체가 훨씬 더 작습니다. 그리고 PDRN의 주 효능이라고 그러면 일단 염증을 없애는, 그러면서 염증이 없어진 그 공간에 새로운 혈관을 생성을 시켜서 이제 세포를, 그 조직을 재생을 시키는 이쪽이 주 효능이라고 보면 되고요. 그리고 PN은 PDRN보다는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볼륨을 만들어주는 효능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보습이랑 그 다음에 잔주름, 이제 피부결 이런 부분들을 개선시켜주는 이 둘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어떤 약물과 제품을 만들었을 때 허가를 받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사실 더 크다고 보는 게 맞는데요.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으려면 무조건 PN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전문의약품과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으려면 PDRN을 써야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나뉘는 건데, 이제 근본적으로 이게 굉장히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PDRN 성분의 장점이라고 하면 분자량이 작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 훨씬 즉각적인 반응이 나옵니다. 저희 캐비어 테라피의 경우에도 시술 받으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이제 피부결이 개선이 되고 피부톤이 밝아진다는 얘기들을 거의 예외 없이 다 하고 계시는데요. 스킨부스터 약물들은 시술 시에 얼마만큼 약물이 많이 들어가느냐라는 것보다는 얼마만큼 효과를 낼 수 있는 그 타겟층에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느냐가 이 효과에 미친 영향이 훨씬 더 큽니다. 요런 스킨 부스터가 가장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 타겟 레이어가 이제 papillary dermis라고 얘기하는 유두진피층인데요. 여기는 그 피부 진피층 중에서도 가장 위에 쪽 표피랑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깊이가 0.4mm 밖에 안 되거든요. 요쪽에 약물 직접 전달을 시키려면 주사기로 직접 주입을 하는 방법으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거보다는 피부 장벽을 뚫어줘서 요 약물을 흡수시켜서 직접 유두진피층에 닿게 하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인데요. 그런 그 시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는 어븀야그 레이저를 활용해서 요 시술을 하고 있고, 요 시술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. 시술 이후에 붉어짐이라든가 어떤 다운타임이 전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주 일주일마다 시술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환자분들 누구나 다 아무런 불편 없이 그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, 그리고 아무리 좋은 약물이라고 해도 한 번 받는 것보다는 여러 번 반복적으로 받는 게 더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희 병원의 시술 방법과 효과 좋은 약물이 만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하는 스킨부스터 캐비어 테라피라고 하는 요 스킨부스터 시술에 대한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. 저희가 그 많이 활용하는 그 치료가 이제 파장대 에너지를 사용하는 그 레이저 시술인데요. 요 레이저의 경우에도 미백 기능과 tightening 기능이 각각 있어서 이제 그 환자분의 need에 따라서 저희가 같이 활용하는데, 각각 시술을 받으시는 것보다는 동시에 시술을 받으셨을 때 환자분의 만족도는 훨씬 더 높아집니다. 마찬가지로 이 파장대 레이저의 시술의 경우에도 다른 일상의 스케줄 조절 없이 받으실 수가 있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. 요 두 가지 시술의 장점이라고 하면 인위적으로 뭔가 피부를 변화를 시킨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피부 자체가 리버스, 그러니까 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도 전혀 없고 그 환자분의 불편함도 없으면서도 내가 피부가 개선되는 느낌은 즉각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서 뭐 수술로 뭔가 변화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실로 당긴다던가 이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파장대 에너지를 사용하는 레이저와 요 캐비어 테라피, 스킨 부스터 요 결합된 시술에 대한 호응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실제로 치료를 받아보시면 아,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시면서도 뭐 색소, 탄력 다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인위적인 시술이나 하이프 탄력 레이저의 볼꺼짐 이런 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치료입니다.